네, 안녕하세요. 유체역학 발표를 맡게 된 한재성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예제 3.15번을 통해서 그 문제 식을 유도하고 그 다음에 해를 구한 다음에 어떠한 물리적 의미를 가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목차는 7가지 문제 푸는 방법에 따라서 결정을 한 건데 5가지로 저만의 그 insight를 가지고 좀 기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이제 문제 기술인데 문제 조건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비점성 유체입니다. 그리고 나서 1번에서 정체점 V는 0을 지닙니다. 그리고 이 표면 유체 속력, 즉 1번에서 2번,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이 표면에 따라서 흐르게 되는데 이때 속력은 V는 2V0 sin 세타입니다. 한글 교재에서는 V는 2 sin 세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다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는 P1-P2는 2분의 로 V0 제곱을 만족할 때에 요 각 sin 세타, sin 세타가 아니라 세타2의 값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중력은 무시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요 압력과 속도와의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베르누이 방정식을 써야겠다는 결론이 이르게 되는데 그 베르누이 방정식을 풀기 위한 네 가지 과정이 필요합니다. 자, 첫 번째, 정상유동, steady state, along the streamline, incompressible, and frictionless. 그래서 우리는 요 streamline은 요렇게 설정을 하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는데요. 그 추가로 더 고려해야 될 게 일단은 gravity가 이제 무시되기 때문에 potential 고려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. 운동에너지 무슨 말이냐면 이 정체압 부분에서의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이 운동에너지에 의한 압력의 변화를 이 정체압 부분에서 무시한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schematic인데 이렇게 streamline을 설정하고 베르누이 방정식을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V0 초기 속력을 이제 편의상 이 0번 지점이라고 하고 문제에 대해서 기술을 하도록 할 텐데 0번은 압력 P0, 그 다음에 속도 V0, 그 다음에 1번 V1, P1, 그 다음에 속도 0, 그 다음에 2번 P2, 그 다음 속도 V2라고 합니다. 요걸 바탕으로 이제 베르누이 방정식을 적용을 하면 P0 플러스 2분의 1 로 V0 제곱은 P1 플러스 0은 P2 플러스 2분의 1 로 V0 제곱입니다. V2의 제곱입니다. 네, 참고로 이 로가 일정하다는 것은 이제 비압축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정을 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P1-P2 해가지고 관계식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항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 V의 식에 대해서 적용을 해서 세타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정리를 하면 일단 베르누이 방정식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P1 빼기 P2는 2분의 1 로 V2의 제곱입니다. 네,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는데 주어진 조건은 2분의 1 로 V0 제곱이니까 이렇게 만족을 하고 정답은 결론적으로 V2는 V0를 만족하게 된다는 결론이 생깁니다. 자, 그리고 주어진 조건에서 V는 2 sin 세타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적용을 하면 2 sin 세타 2는 V0입니다. 네, 정리하면은 세타 2는 아크사인 2분의 V0가 나옵니다. 자, 근데 어떤 책 같은 경우에는 V는 2V0 sin 세타라고 나타나 있는데 이 경우 정리를 하면 세타2는 2분의 1, sin 세타2가 2분의 1이 나와서 세타는 2는 30도라는 결론이 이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교수에 따라서 답이 두 가지로 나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고찰을 한번 해보자면 흔히 우리 보시는 베르누이 방정식입니다. 그래서 우린 이거를 동압, 이거는 정압, 이거는 정수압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알다시피 이제 중력의 경우는 무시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 동압을 측정할 때 동압을 알고 있으면 정압을 알 수 있다라는 게 이 문제의 물리학적 의미입니다. 참고로 이 정압 측정에 대한 대표적인 예시는 피에조미터관으로 움직이는 비행기에서 흐른 비행기에 따라서 추적함으로써, 즉 라그란지안 기술법을 이용함으로써 이 정압을 측정하는 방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이 유체역학 11.15번에 대한 발표를 맡게 된 한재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